자, 우선 포드, 자, 포드 에프 백오십의 아마 엔진룸을 제가 지금 열어놨고, 어, 요 차량은 이제 엔진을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뭐 십구 년, 이십 년형 포드 에프 백오십 랩터의 엔진은 육 점 이 리터 브이 팔 기통 약 사백오십 마력의 twin turbo, 그 다음에 dual injection이 들어가는데, 얘는 이제 십사 년형 모델이다 보니까 이 twin turbo가 아니고 일단 일반 인젝터의 twin turbo 아닌 싱글 터보에 약 육 단 미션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랩터는 거의 사백오십 마력에 가깝고, 얘는 그 이전 버전이니까 아마 기존들은 아마 약 삼백칠십 마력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 엔진룸 안에를 보면 글쎄요, 큰 엔진에 비해서, 어, 미국차답게 부동액도 엄청나게 탱크도 크고, 어, 정비도 제가 봤을 땐 좀 용이해 보여요. 근데 차고가 높다 보니까 이게 지금 순정 상태예요. 순정 상태인데 차고가 높다 보니까 약간 그 정비할 때 허리는 좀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뭐 미국차답게 배기량 크고 뭐 기름, 기름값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뭐 연비도 별로 이 사람들은 신경을 안 쓰죠. 일단 구형 모델이긴 한데 그래도 이 엔진룸 자체가 워낙 웅장하기 때문에 제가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미국 차의 뭐 특징이라면 특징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차는 잘 만드는데 이 키 좀 보십시오. 키. 이 미국 차는 이게 키가 이렇게 조촐하게 생겼어요. 항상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키 리모컨 버튼이 있어서 이 도어 키가 없어도 입력된 번호로 인해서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면은, 어, 이 미국에서 미국 젊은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가 이 포드 랩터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픽업 트럭은 미국에서는 거의 국민차 수준이죠. 국민차 수준이고, 이 랩터 모델은 포드 에프 백오십의 제 최상위 trim 모델입니다. 가장 윗등급이고, 지금 이게 순정이에요. 이게 순정 디자인이고, 지금 여기 보시면 비에프 굿리치 all-terrain 뭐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저도 한때는 해당 차를, 해당 타이어를 수입해서 판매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스브이티라고 써져 있는데, 포드사의 Special Vehicle Team이라 그래서 해당 랩터만 이제 엔진 출력이라든지 어떤 서스라든지 뭐 이런 차량의 튜닝에 관련된 어떤 그런 작업을 담당하는 부서입니다. Special Vehicle Team이라고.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시듯 뭐 벤츠의 에이엠지나 비엠더블유의 뭐 엠스포츠 이런 식으로 요 랩, 랩터만 특화된 팀에서 해당 차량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실내를 이렇게 보시면 차가 등치가 워낙 크다 보니까 뭐 앞뒤로 공간도 많고, 그 다음에 뭐 주행, 주행 승차감은 뭐 크게 기대를 할 수 없겠죠. 왜냐면은 아시다시피 하체가 지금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전형적인 오프로드 차량이다 보니까 프레임 구조 기반의 하체를 가지고 있어요. 뒤에를 보시면 리프 스프링이 되어 있습니다. 이 판 스프링이죠. 판 스프링 구조로 되어 있고, 앞에는 노아다이와 upper arm 구조로 이제 그 요즘, 요즘 나오는 차량에 적용되는 그 더블유 십일 타입의 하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워낙 이 휠 하우스 공간이 많이 남고 오프로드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얘는 자연적으로 더블유 십일 타입이지만 오프로드에 거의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타이어가 오프로드용 그 비에프 굿리치 타이어인데 지금 보통 인치 사이즈로 기재가 되는데 얘는 radial 계열 사이즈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삼일오 칠공 알 십칠인데 제가 봤을 때 약 한 삼십육이나 삼십칠 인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자니까 이 신형입니다. 신형 타이어고, 야, 실내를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제 육 점 이 리터 엔진 소음이, 실내 디자인은 뭐 그렇게 깔끔한 건 아니에요. 그냥 클래식한 감성이고, 아, 엔진 소리가, 아, 이게 육 점 이 리터 엔진이에요. 정말 미국차답게 엔진 소리는 굉장하네. 현재 주행거리가 미국에서 직수입된 차량입니다. 이게 해당 차량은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차는 아니고 저희 사무실 바로 옆에 대표가 매입한 차량이고 현재 판매 중이니까 해당 차량 관련해서 뭐 보고 싶다거나 시승을 원하시면 저희 에스케이 브이원 매매단지로 오시면 되고, 이 직수입 차량이다 보니까 계기판에 약 팔만 칠천칠백오십육 마일로 표시가 돼 있네요. 아마 킬로미터로 환산하면은 십만 킬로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곱하기 일 점 육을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기본적인 안의 구조는 딱히 뭐 되게 클래식한 감성이에요. 신차 같은 느낌은 아니고 클래식한 감성을 가지고 있고, 해당 차량 일단 뭐 상품용 차량이니까 제가 주행은 못하고, 어찌됐건 오프로드, 근데 이 차를 탈 수 있는 분은 제 생각에는 많지 않다라고 봅니다. 어디를 가시든 지금 여기 주차 공간도 보면 꽉 차 있고 기장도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그 글쎄 해당 차량을 타실 수 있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왜 이게 또 에스브이티에서 서스 쪽에도 보면 지금 여기 잘 안 보일 텐데 얘는 폭스 듀얼 쇼바가 들어가 있어요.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시다시피 오프로드 전용 쇼바를 만드는 회사인데 얘 말고도 뭐 란초, 가브리엘 뭐 여러 가지 쇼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폭스가 가장 그 오프로드 장거리 주행에 이제 성능이 좋은 쇼바이다 보니까 지금 듀얼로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지금 해당 차량도 이제 매매상사에서 판매 중인 차량이니까 이제 해당 차량 관련해서 뭐 조금 보고 싶다거나 아니면 뭐 시승을 원한다거나 하시면 제가 저희 옆에 매매상사 대표분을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 저희 쪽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현재 에스케이 엔카에도 어, 상품용으로 이제 매물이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고 이력이라든지 이런 걸 다 볼 수가 있고, 이제 병행 수입이지만 지금 국내에는 이 모델은 들어오진 않아요. 랩터 모델은. 그래서 병행 수입으로 들어왔던 모델이고 현재 상품으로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 관련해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